얼른 먹어.
선생의 핸드폰 없나?
있어요. 지금 들고 있는데.
그 뭐지?
응.
승주 언니는 하나 사서 가던데.
뭐, 사, 거기 뭐 팔았냐? 동방국에서?
거기 뭐 팔았어?
뭐 팔아?
가방도 사시고.
거기 아니 동방 동방국에서 뭐 팔았어?
아니 그냥 이렇게 뭐 이거 팔잖아요.
아.
가방도 사시고 뭐 맥주 안주도 사시고.
별거 없던데. 아, 너무 추워서 아무 생각 그런 거 같아.
맥주 안주도 팔아?
어.
응. 뭐 승주 장난감도 사고.
승주가 누구요? 아, 그 우리 미용실 맨날 오는 친구 있어요.
모자 쓰시고 아까 오신 분 있잖아.
음.
감사합니다.
아, 머리 짧으신 분!
감사합니다.
수진이도 갔어?
어, 와서 제모하고 갔어.
형 십칠 세 게임해?
나도 다리 한쪽만 제모했어 언니.
준아. 난 여기 여기.
저녁 먹어 빨리.
언니, 나
레이저 해야지. 여기는 레이저.
아니 그냥 한번 해보는 거.
그거 사진 찍혔어.
아!
나 제모하고 있는데 막 와서 사진 찍어.
엄마, 나도 이 게임 하고
올려야지.
그거 올리는 거야?
싶어.
어.
얼굴까지 나와?
나 제모했어, 나 제모했어.
그럴 것 같아. 어, 나
아니 그거 어디 어디서
엄마, 나도 이 게임 하고
한쪽만?
나와?
싶어.
사람 설마 사람 찍잖아. 모자이크 하지? 사진 찍잖아.
모자이크 하겠지.
모자이크 안 해. 걔네들.
아니 어디서 나와?
기다리잖아.
그게?
아까 아까 왁싱 한다는 거.
그냥 어디 뭐
브라질리언 왁싱 한다는 거.
사람 많이.
<laughs> 거기도 그 얘기 하더라고.
<laughs>
브라질리언 왁싱 한다는
몰라 그럼.
엄마, 나도 이 게임 하고 싶어.
아, 어 있어 있어. 엄마 거 가방 주고.
애 낳는 거야? 아니야, 똥꼬하고.
엄마, 나도 이 게임 하고 싶어.
뭐를?
이거 십칠 세 게임.
이게 뭔데? 안 돼.
똥꼬에다 원래 똥꼬를 이렇게
여기 십칠 세 게임 아닌데?
올려놔. 좀 이따 충전해놓고
말 안 하.
어, 나, 나 이거
충전기 꼽으면서 하면 안 돼.
왜, 왜 화장실 뭐 똥 싸냐?
왜 안 나오냐?
왜 안 나오냐? 그 사이에 이렇게.
나 하고 싶어.
아, 진짜요?
언니가 안 모자랐어? 그거 인형?
어?
아니야.
응, 안 모자랐어.
안 모자라.
나 두 개나 가져갔어.
어.
우리 우리 두 개씩.
다 주고?
응, 다 주고.
그리고 유리 줬어요.
다 주고?
그리고 내가
어.
나만 배고픈가 봐.
엄마한테 꼭 말씀드려.
아니 아니 그건 아니고 그 나중에 왜 나만 안 줬어 이러지 않을까 봐.
아니, 노지연만 안 가져갔어.
노시야? 아, 걔는 안 가져갔네.
아, 걔는 안 가져갔네. 뭐 만나질 못하니까.
몸만 나서 아.
얘들아, 있잖아.
아, 우리 떡도 안 줘.
대충 만 대충 맞는 마카.
바빠.
얘들아, 내가 봤는데 어떤 아이언맨
바빠. 저거 언니 물인 거야. 저거 멀리 갖다 놓으면 안 돼.
이거? 아, 히람이 어디 갔냐? 아까 데리고 올라갔다.
운동 갔어요.
운동 운동.
아니, 히람이, 히람이. 히람이는
같이.
같이 갔어요.
왜 여기다 안 대박 안.
걔 진짜 웃겨.
나랑 가야 돼 원래.
버스를 세웠어, 언니 마을 버스를.
히람이를 타!
그러고 걔는 놀이터로 사람 찾으러 온 거야.
누가 히람이? 엄마가?
히람이 엄마가 다진이를 찾고
애를 혼자 찾고?
그러니까 아저씨가 문을 닫았다?
어?
근데 히라미가 뭐라고 했나 봐. 그러니까 아저씨가 문을 다시 열고 애가 내렸어.
엄마
근데 아저씨가 이게 한참 쳐다보더니 문을 닫았어. 그래서 출발하려고 했는데 막 깨우고 있는데 다시 열어주시더라고. 아저씨 너무 착하신 거야.
우리 아저씨가, 우리 아저씨가 아니 그래도 무시를 하지.
근데 자기는 승질냈을 텐데. 아니 나는 할머니들이 그런 건 봤어. 내 친구가 그럴 줄은 몰랐어.
쟤 때문에 중간에 내렸어? 그거 한 건
야, 그렇다고 애를, 애만 태우고 갈 순 없잖아. 아직 세상 착한 거야. 그래.
쟤 때문에
이렇게 엄마 너무 괜찮아. 애를 집어 넣었다니까.
아니 그니까 걔는 왜를 난 그래도 나 혼자 나 혼자 풀몸이었는데
나도 원래 혜연이 따라 가야 되는데.
진짜 빵
운동 가야 되는데
안 하지, 요새 운동.
아니, 나 어제도 했었잖아.
아니, 그래. 그날, 그날 헬스, 거기 요가에서 그런 식으로 얘기했지. 성준이 엄마는 원년 멤버니까.
그 얘기 들었어. 원년 멤버까지 들었어.
어, 그래.
그럼 뭐 하냐고.
네 번 안 해준대?
뭐 혜택이, 혜택이 없는 거야?
네 번.
나 팩 하나 받았는데?
그게 끝이야?
그 팩은 우리 집
그 언니가 안 받겠다고 했던 그 팩.
우린 배, 버렸어.
왜 버려? 좋다던데?
아니 안 받았어. 주연 언니 우리랑
아.
내가 이거
나 언니 줬는데?
그러니까 나는 거기에 널름 들여온 거야?
현미 전에 갔어?
개 모으면
어, 현미 아침에 갔어.
언니도 거기 운동하자.
너도 써. 이거 이거
시간이 그 시간에 내가 갈 수가 없어. 아빠가 여덟 시에 온대. 밥을 차려주고 뭐 하고 이러면 갈 수.
아홉 시 십 분 것도 있어.
나 그거 할 거야.
아, 나 운동 잘못했나 봐. 여기 너무 아파.
아니야, 일주일 지난 괜찮아.
잠을 잘못 잤나?
나 엊그저께 하고 왔어, 밤에.
잠을 잘 못
밤에 나 저 필라테스 저거 하고 왔어. 빈야시, 빈야사, 빈야시?
아, 빈야서 너도 이거 막 이렇게 꽉 이렇게?
언니 그, 그 정도의 강도를 안 해줘요. 처음, 예, 처음에 아, 선생님 그렇게 했는데 우리 수준을 보더니 그렇게 안 하더라고.
언니 우리도 비 오는 날은 두 시간 하자. 언니 장사 안 되잖아.
왜, 왜 비 오는 날? <laughs> 장사 안 된다고?
어? 몸이라도 키우자.
소희 간다던데 내일? 소희 매직한다고.
어, 어?
엄마,
응.
길이 날씨 왜
파마 하러 간다는데?
몇 시에요?
나 이거 깔을 거예요.
모르겠는데.
나 열한 시에 매직 예약했어요.
그래서, 그래서 내가 언니 예약하셔야 될걸요? 내가 그랬어.
열한 시에 저기 그 명예회장 엄마 옛날.
엄마, 이거 십일호 게임인데 저 하고 싶어요. 주석아, 주석아 이거 사기죠?
아, 그분 작년에 하신 분 아니야?
응, 언니 그 캠핑 갔을 때 그분.
응.
딸, 그분 딸, 그분 딸.
아, 화정 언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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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언니 딸.
너무 나랑 에로우 할 사람.
딸, 딸, 딸.
딸은 몰라. 화정 언니만 알아.
딸 열한 시에.
비타민 그 전화 왔었는데 내가 그때 눈이 악력 때문에
아,
나도 안 깔아.
눈이 도는 상태여갖고
아.
나 문신해주는 언니가 좋겠네. 깜짝이야.
왁싱 해준 언니 말고?
왁시, 왁시, 왁시.
아까 언니 오라 그랬, 나 오라 그랬는데.
지금 요즘 심신이 지금 약한 애인데
저기 언니죠, 저 언니.
네.
응.
아니야, 더 세.
미친 듯이 막
저 엄마.
야, 이거 완전 세.
얘 지금 심신이 지금
저분들이 나 얘기해줬는데.
응, 언니 아까 걔 나, 아, 오라, 하러 올라
제정신이 아니네.
야, 이게 좋아, 레이저.
그랬는데.
나 이거 있잖아.
아, 걔 친구? 그렇지.
이거 어떻게 깔았어?
그래도 뭐 마음 잡았으면 됐지 뭐. 새 삶을 살기로 했다며.
한번 옆으로 가실래?
야, 주영아. 문자 주시면
네?
네? 나는 주사가 뭐냐면
언니, 그 뭐야, 우리 칠월에 가는 거
이게 좁아 죽겠는데 네 시도 이렇게 저렇게 앉아있어?
이랑 다이아몬드.
자리 하나 남은 거 애 하나 채워도 될까?
다이아몬드 좀 있어?
남, 남어 우리 자리 하나?
하나 남는다며.
몰라, 나는?
야, 근데 이거 세죠?
언니, 그래서 나 들어가라고 자꾸 그래.
나 하여튼 여섯
야, 이거, 야, 이거
어, 나 자꾸 들어가라고 그랬잖아.
야, 이렇게 가까운데.
그, 그 뭐야, 신영우가 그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
응, 응.
그 수영하는.
뭐야?
얘한테는 얘기도 안 했어.
야, 이거가.
뭐, 뭐 얘기하는 거야?
야, 이거가.
몰라, 뭔지 몰라도 넌 아니래.
어, 난
넌
어, 아니래,
아니래.
까인 거야.
아니래. 어.
몰라.
아, 이거 완전.
학교 빼고서 현장 학습 가려고.
어? 어?
학교 빼고서 현장 학습 간다고.
언제?
아, 아빠.
야, 이게 뭐 이게. 준서가 준서가
칠월 십날?
이거 가. 우리 얼음이 없어.
준서가
유월 십날?
어, 아직 아니.
시월 십?
아니, 칠월.
진짜 그러네.
화요일이야.
치킨이 늦게 나오는구나.
간장치킨이라 그러나?
아니 이것들은 화장실 가서 뒤졌나? 일로 와 소주.
준서가 나 삼십오 개를 이거 썼다.
화장실 갔어?
응,
어, 둘이
아까
아니야.
간, 어, 똥 싸나?
갔어.
나, 나 이거.
아, 미안해, 언니.
아니, 아니.
식사하시는데.
우리 딸이 반대인데.
나가 있으니까 안 돼?
현승아, 돈가스 먹고는 있지?
애들만 여섯 명 들어가면 된대.
너 비밀 안 돼?
손 선생님이 주원이 너무 귀엽다며.
우와, 이거.
사진도 또 어?
야, 이거 있어?
그러면서 나보러 너무 귀여운 사진 많잖아 갖고 있더라. 아까 나 보여주더라.
이게 어디 들어가라는 얘기야?
준서가 나중에 내가 어
돈이 그러면? 지금 나한테 오는 건데 이거 어 이거로 이거로 왔어 언니.
맞네, 비투 결. 아, 아, 안 보인다.
나 모르겠어 이런 거는.
이거
이거 완전 약해.
나도 안 보이는데. 비타민 뭐?
맞네. 비타민 비투가 구내염이래. B가 B군, B군 있다 그랬잖아.
준서가 이거 완전 약해.
B, 그러니까 비타민 B를 먹이면 되고.
가짜야 이거.
왜 구내, 참,
나
얘
이따가 준서가 내, 내가 이거 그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해놓은가 봐. 그러니까 이게 비타민 B.
이거 뭐 한
공이 내가
맞다 봐.
건데?
비투. 아, 미니가 구내염이 자주 생기니까 어떤
공이 내가
음,
비타민 B를.
영양제를
구내요?
이거 살까?
아니 그러니까 입이 잘 털어.
음, 어, 음.
근데 그게 말 그대로 구내염인 것 같아.
나 옛날 성준이 어렸을 때는 거의 맨날 가글했는데.
그래서 이렇게 왔어.
어,
어디서 한 거야?
근데 추천인 아이디가 이거라는데 뭐 어디 들어가라는 거야.
더 좋은 뭘.
여기에서 들어가서 이걸 주문하라는 거야?
응, 만원 쿠폰을 보내드린대.
아, 나이, 네이버 물어본 거야?
더 좋은 뭘.
음. 근데 얘 약간
근데 그 이름이 거긴 사이트 아니야?
이거 좋아?
그런 것 같아. 더 좋은 물이 몰이니까 사이트겠지.
신맛이.
걔네 회사에서 하는 걸 거예요.
아, 이거 뭐야 이거?
아, 그래? 네. 왜 만원 쿠폰 준대잖아.
뭔 맛이 나지? 그냥 김치 신맛이 아닌 이상한 신맛이 나는데?
근데 맛있다고 먹어, 내가.
뭐야?
이게 제일 나아요.
미니모
그런 거야?
제일 나아.
미니모 귀 뜨는 거 봤는데요. 근데 여기 쑥 집어넣는다.
걔네 기준 아직까지 얘기하는 거야 지금?
이모 이모 그냥 차라리 미니모 미니모
음.
자주원보다 더 집중해야
미니모
아, 힘들어.
아우,
미니모 차라리 그냥 다음 주에 뜰러 가면 안 돼요?
음.
다음 주에?
네, 다음 주에.
그렇게 속전속결 빨리 해야 해?
그래야지 낫잖아요. 바늘로 해요, 바늘로. 맞아요. 바늘로 여기 쑥 집어넣어요.
야, 핸드폰 핸드폰.
바늘 아니야.
엄마 핸드폰 줘.
바늘 아니야. 귀걸이로 해. 니네 귀, 귀
엄마가 줘야지, 나 핸드폰.
귀를 뚫어달라고.
뚫는다고.
그냥 바늘로 퍽 하면 돼요?
바늘이 아니라 니네 귀걸이 있지?
동영상도 지금 본 거야?
응? 그 귀걸이 갈아가지고 해주는 거야.
엄마, 여기 와이파이 없어?
여기 와이파이 저기 뒤에.
있어, 있어, 있어.
뭐예요?
저기 봐봐, 저쪽.
아, 얘는 또 어디 갔어?
저기 있는 건
나 이거 있다.
이건가? 그거를 따로 안 뭐 이런
언니 들어가세요.
이게 우리가 먹는 아연인가 보다.
그 아연이 포함되어 있대요.
뭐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만 원대 아연 포함된 제품, 만 원대도 있고 부담스럽지 않게 뭐
저기 있는 거 저거?
가자,
안 보여.
그냥 간다,
전화해 언니 그냥.
나 그거 파인 줄 알고 먹었다.
전화해.
떡이네.
응.
<laughs> 나도 몰라서 아 파야 왜 잡아도 이걸 잡았어 이랬는데 떡이야.
이제 시작이래.
떡이야.
그냥 제품 다 나
음.
떡을 이렇게 크 아니 이게 뭐야 파를 이렇게 널찍하게 썰었구나.
헷갈려서 제가 갖고 있어가지고 말을 못해.
아니 저 치킨이 저쪽으로 가는 거 맞아?
어.
어.
간장 치킨.
아, 나 왜 이렇게 오늘 배고프지?
이거네 뭐 이런 거 이렇게 같이 이렇게 포함돼 있다는 게 이런 얘기인가 봐 이거.
어. 아 그런 거 먹이라고?
어. 아니면 비타민 B 이거 컴플렉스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어.
금액이 만 원대래요.
아, 만 원짜리 이거 아닌데?
응.
나도 하나 먹을까 그냥?
애를 먹이란 얘기지.
네?
우리 현생이는 배가
어, 예.
아니요, 맥주요.
너무 많이 아파. 아, 어, 내가 아까 너무 그랬지? 어, 너 안 먹을 거지?
아니, 아니, 아니요.
이러면서 내가 너무 대놓고 물었지?
아니, 아니, 이거 먹, 이거 먹으니까 자꾸 생각나.
미안했어.
저희, 저희 맥주 하나만 주세요. 뭐라 해야 되지?
오백.
생.
오백 깔아주세요.
오백 하나 주세요.
아니, 성준이 방금 여기 오고 있었는데 또 없어졌네?
아, 여기 와이프.
누가 찍어달라고 여기는 그거밖에 없어서 음식점 봤는데.
얘 어디 갔어?
그니까. 나 분명히 오는 길에 봤는데 또 없어졌어.
아, 얘 이, 이춘기라 챙겨줘야 돼.
아, 무거워.
내 거 자꾸 움직여. 아, 딱 잡아, 딱 잡아.
아니, 밑에 이거 하나 깔아야 돼, 그러면.
음.
너무 시끄러워.
그걸 찾아달라고 그러는데 모르겠어. 안 나와.
내용이 너무 많아.
아니 그리고 없어. 그거 얘기하는 게.
쟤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
저기 치킨 줄까?
아니요.
안 먹어도 되겠어?
어? 얘도 에이케이 사십칠이야.
무조건
어린이, 치킨 먹으면서 놀아.
무조건 일 년 이상.
치킨 먹으면서 놀아.
거기 치킨.
좋아?
우리 좀 도와줄까요?
나 새거 먹을 거야.
주혁아 치킨 먹어. 치킨 먹고 싶다며.
먹고 있어.
준서가, 준서가 그거만 먹어.
물어보니까 줄까 그랬더니.
아니, 저것도 화장실에서 뭐 하고 있는 줄 알아?
뭐? 아니 눈이 네 개지.
음.
나한테 오자마자 뭔가
귀 뚫는 거 동영상 둘이 화장실에 숨어서 봐.
아,
아, 진짜?
귀여워.
어쩐지.
안
어.
다음 주에 뚫으러 가면
나오잖아.
어.
뚫으러 가면 안 돼요? 나한테 연락.
먹어봐.
귀 뚫는 건 안 나오고 피어싱 뚫는 거 나오는 거야.
귀 처음 뚫는 거 뭐 이런 게 동영상에 유튜브에 나오는 거 그거
성준아, 치킨 먹어.
있어? 있어, 있어. 피어싱은 그 주사가 따로 있어. 피어싱 주사가 이 뼈에, 뼈에 주사를 뼈 바늘이. 그러니까 뼈잖아.
어, 나 그거는 아니고.
그냥 치킨 하나 다 시킬까요? 얘네 먹을 게 없어.
먹을 게 없어, 미안.
아니, 애들 순살만 시켜주는 게 낫지 않을까? 뼈, 뼈 못 발라 먹지 않아?
와이파이 잡아주세요.
응.
아, 일어난 거야?
저기 와이파이 번호 있어. 저 보여?
언니, 언니 접시 없어요? 엄마야.
여기 여기 벽에 티비 옆에.
예.
그지?
내 엉덩이 다쳤어.
아, 이거 언니가 그릇이 없네.
어.
그렇고 이게 언니 거구나.
내가 밖에 있는 게 낫지 않아? 내가 아무래도 화장실 가서 많이
아, 예, 알겠어요.
야, 내 치킨 보자, 나. 빨리 먹어.
와우.
그만 먹어. 소주야, 날개, 날개잖아.
먹어라. 이성수 이거 민성아.
그건 살이 없어.
민성아.
그것만 먹으라고.
하나야?
성준아! 좀 먹어. 우선 입은 닦아야 될 것 같아.
이따가 밥은 없다. 이게 밥이다. 먹어라.
나 포크.
포크로 찍어서 먹어라, 이현승. 네 포크 앞에 있잖아.
새 거 아니잖아요.
엄마 먹지 마.
아, 새 거죠.
아니, 살, 고기만 먹어, 그럼.
야, 더럽냐?
이거 봐, 애들이 이게 살이 없어. 말라먹기 너무 힘들어. 혹시 이거 간장 양념으로 순살 치킨도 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있어요.
그걸로 하나 시키자. 그거 하나만 주세요.
간장 양념으로 순살이요?
순살, 예. 애들이 뼈를 못 발라.
아, 나 미성도
일어났다, 일어났다.
오.
네, 알겠습니다.
어, 안쪽에 있으니까 궁금하네.
아, 이제 배 찼다.
두 개 네 포크, 이건 내 포크.
너무 맛있어, 언니.
오늘 뭐 먹었어?
음,
너무 좋아요.
완전 맛있어, 언니.
엄마, 엄, 아빠, 아니, 엄마 쟤 뭐, 뭐, 닭, 닭, 닭볶음탕?
음, 맛있겠다.
나 안 먹어.
나도 안 먹어. 언니는 신경 안 쓰지.
음.
음.
애 먹으라고.
음.
내 딸은 신경 안 쓴다.
언니 어렸을 때도 그랬어? 아니면은
아니, 나 쟤 갖고 나 닭, 닭을 못 먹어. 쟤 낳고 나서.
원래 저기는
우리 숙모가
음.
언니 고기만 다시 올 거야.
냉, 냉, 냉.
고기 먼저 줄게. 아니, 야, 이거 하나는 뼈야.
나 그 있잖아, 냉치킨 이런 거.
고기만 치킨.
그거 봐봐. 그거는
Let's go!
냉치킨 부추에다 넣는 거.
오일 양채처럼.
부추에다 넣는.
언니 이거 양배추 드실래요?
뭔지 알겠다, 뭔지 알겠어.
근데 그걸
아, 그걸 맛있다고 나더러 이제 애기를 가졌으니까 너무 좋아.
음. 어, 맞아, 맞아, 맞아.
그걸 먹으라고 가져온 거야. 너무 맛있는 데라고. 강릉에서 비린내 나니까 왜 한 젓가락 딱 먹고 강냄새 나잖아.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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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아빠한테 너무 음.
예민할 때. 응. 나 떡 좀 주세요. 떡 좀 주세요로 들어가지고.
나, 나 떡 하나만 줘. 떡 하나만.
자, 여기 있어. 떡 좀, 떡 좀 주세요. 나 이거 드세요. 이렇게 들어가지.
어.
들어가.
나
이거 소주에 입된 거니까.
그 창건이가 엄마.
아니?
창, 창건? 건이가 준 거. 엄마. 창건이가 나를 이렇게 진서가 미안해 이러고 간다는 거야.
나 옛날에
음.
그래?
그때 그거 있다?
가만히.
이내 인형 있다? 이내 인형나 그거 있다?
엄마가 손 맞았어.
엔지니어 엠씨가 이렇게 있었다?
네 몸은 네가 지키는 거야. 내가 다시 한번 또 얘기했어.
우리 집 호빵 다니는데?
아, 그래? 걔가 전학으로 오는 온 애래?
어때?
응, 맞아요. 초코 되게 좋아하고.
골목에서 애들 막.
왜냐면
와가지고 막 뭐라는 거야.
왜 시끄럽다고?
근데 더 웃긴 거 뭐였는지 알아? 아니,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 일 분도 아니고 이렇게 오래 일 분 동안 왜 시끄러워야 되는 거야?
아, 일 분 동안 시끄러워야 돼?
아니, 일 분, 일 분도 아니고 왜 시끄럽게 이렇게
그렇잖아. 그러니까 일 분.
운동장 가시라고요.
어?
그래서 우리
우리 밑에 빌라 아저씨 아니야? 어디서 나왔어 그 아저씨?
아, 저쪽이.
아, 그런갑다. 반대편이었어.
아, 맞네.
맞네, 언니네.
지하에서 나
그러면 나는 뭐 운동, 운동장 가시라고요.
아, 좋아하는 또라이야.
그래서 내가 딱 쭈르는 거 물론 내가 죄송하다 했지. 근데 시끄러운 건 자기 산 거니까. 그, 그 선생님이랑 왜 일 분 동안 시끄러운데 이렇게 시끄러워야 되는 거야? 못 들어간다. 우리 막 밧줄 만들어서 안 실내로 줄다리기 하고
우리 빌라에서 나왔어 그 아저씨?
빌라래요. 앞쪽 빌라라고 한 거 보니까 언니네
응, 거기서 안 뛰고 동네네.
음.
되게 예민한 거야.
아니 그냥 또라이야.
그런 거 같아.
또라이야.
말하는 게 너무 예민.
응.
아니, 그러니까 내가 아저씨 마음을 모르는 건 아니야. 근데 아니 일
완전 크지 않았어? 키 커가지고?
나이 좀 있어 보이고.
얼마나 몇 살 정도 돼? 아, 그럼 그 그날은 그거보다
아니, 내가.
뭐 배부르게 먹은 게 없잖아.
언니들 제가 과자 좀 사오겠습니다.
네. 애들이 에티켓이 있는데 이렇게
허벅지? 맛있다. 언니 취향을 모르니까.
달달한 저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이거
이게 언니
그거
이게 질려.
약간 좀
안 애기한테 다 질린대.
짱,
나 뭐 사와야 되냐고.
짱, 짱, 짱.
달달한 거.
그러니까 한마디로 짠 거 말고.
아니
짱, 짱, 짱.
어, 나 이제 출시 있다, 출시. 술 욕심 있어.
언니 시켰어요. 하나 더?
나는 일부러 이렇게 나 따로 따로 따로. 아니 애는 우리 애들 너무 키가 없어. 그리고 이제 남자 너무
저희 맥주 하나 더요. 아, 네네. 하나만 하나
무조건 일 년 이상 먹어.
뭔데 먹으려고? 너, 너 치킨 먹어, 안 먹어?
빨리. 우리나라보다 좋은 거 많을 것 같은데.
주혁이 이거 뼈 없는 걸로 줄까?
근데 중국 거는 비타민이 오십.